오늘은 둘째 날 아침이에요. 아침에 일찍 일어났어서 저기 사우나 예약했거든요. 저 사우나 하러 왔어요. 건식 사우나 하다가 바닷물에 수영복 입고 뛰어드는데 저기 나 저렇게 생길 줄 알았으면 동 할 걸 그랬나? 원래는 저기 북극 대성당처럼 위로 뾰족하게 생긴 집 하나만 있었는데 한 개 더 생긴 것 같아요. 예약할 때도 두 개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오래되면서 가격이 많이 올랐나 봐요. 200 몇 얼마인데 저는 330인가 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비싸요. 이게 한 시간밖에 안 되는데 그래요. 근데 제가 1시에, 제가 9시부터 10시까지 했거든요. 근데 지금 9시 한 10분, 15분 됐을 거예요. 그전에는 락커를 쓸 수 없다 해가지고 어차피 제가 1시간씩이나 안 있을 것 같아서 좀 늦게 왔어요, 저는. 근데 이거 내가 하긴 했는데 뛰어들 생각하니까 무겁다. 할 수 있겠지? 다른 분들 많이들 다 하시니까 저도 하겠죠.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 시부라. Hello, I make a reservation. How can I use this?
What was your name?
보해대.
Yeah. So you'll be heading into that sauna there today. Ladies' wardrobes will be on the other side of the building.
Okay.
Through the wardrobe is the sauna.
Okay, understand. Then, locker is,
There are lockers, yes.
yeah. Where's my locker number?
Oh, sorry, they don't have locks on them. They are cupboards, so you can open and close.
But I got pin code.
Oh, the pin code will be for the outside door.
Okay. Thank you. 저리로 가서? 일로인가? 여자는 공동은 아니겠지. 우와. 와. Hello.
일라. 옷 갈아입을 여기거든요. 옷 갈아입어야 되니까 끌게요. 제가 이 물에 뛰어들거든요. 아, 너무 무서운데? 눈을 또 맨발로.
How do we get back in?
어?
Is it the door locked? 448588 hash. Just focus on your breathing.
와. Did you put in the water? Did you?
Yeah, just been in.
Oh, <laughs>
448 558 588 hash.
yeah.
Thank you.
You're welcome. Wow. You look nice.
Thank you, my love.
<laughs> 와, 진짜 춥다. 10초 하랬는데. 아, 10초 못해, 못해. 와, 대단하다. 아, 너무 추워. 들어가야지. 아우, 좋다, 근데. 또 죽을 것 같아서 지금 뭐 연기, <laughs> 몸에서 연기 나거든요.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근데 다들 여러 번씩 하네요. 대단하다. 근데 여기서 다이브를 어떻게 하지? 와, 한 번 더 들어갔다가 갈게요. 여기가 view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 가는 게 아니고 저기. 야, 제가 또 언제 이걸 보면서 아, 바다 수영을 하겠어요. 아, 예쁘다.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 아우, 좋다. 어우, 춥다.
아우, 발이 째질 것 같아요. 가게 가가지고 한 번만 더 하고 가려고요. 가볼까? 어우, 저는 건식 사우나 끝내고 잘 나왔어요. 물보다 그 맨발로 밟는 눈이 더 차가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기 제가 갔을 때 이제 동양인 여성분 한 분 계셔서 제가 또 유심히 <laughs> 아예 혹시 한국인인가 봤거든요. 근데 이제 마지막에 나올 때 다 같이 옷 갈아입을 때 혹시 어디서 오셨어요? 물어보니까 미국에서 왔대요. 그래서 아, 나는 한국에서 왔다. 그리고 뭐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아우 춥다 춥다 얘기하면서, 근데 나는 저 물보다 그 눈 밟는 게 더 춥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맞다면서 <laughs> 그러더라고요. 예. 여러분, 저는 여기서 오늘 fish soup 먹으려고요. 아까 저기로 왔었는데 구글 지도가 돌아가는 길을 알려줘가지고 한 바퀴 뒤로 삥 둘러왔어요. 그래도 잘 구경해서 좋았습니다. 자, 어이짜, 이거 너무 크게 있다. 어머, 정말 이쁘다. 과연 예약 안 한 자는 식사를 할 수 있을 것인가? 여기 문들이 전부 다, 어머. Hello.
Hello.
Open?
Welcome.
Oh, can I eat lunch?
Of course you can.
Ah, <laughs> thank you.
Yeah.
Nobody here, but so I think closed. <laughs> Not open, not yet, I think.
Ah, no, we just opened. We opened at 11.
Okay. So,
Did you book a table?
No, I don't make reservation.
Okay, but that's okay. That's just fine.
Thank you.
You're welcome. You want to sit by the window?
Can I?
Yes, I'm gonna fix it. Okay, follow me.
Thank you.
Sit here, maybe you see outside.
Thank you. 이거.
Are you ready?
Yeah. This one and this one, what's different?
What's the difference between this one?
Creamy one
Because this is a fish soup and this one is celeriac soup.
yeah. Ah, I want this.
Mm. Yeah. All right. You want something to drink?
I don't need drink.
Water is fine.
Yeah.
All right. So, do you want to keep this one?
Thank No.
No, I take it. Okay. Thank you.
Thank you. 자, 죄송합니다. 모자를 쓰는 게 나을까? 연어 먼저. 제가 사실 연어 안 좋아하거든요. 너무 기름져가지고. 근데 기름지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연어 맛, 연어 맛을 되게 잘 살렸어요. 안 푸석푸석하고 쫀득하고 맛있어요. 맨날 빵 먹다가 <laughs> 국물 먹으니까 너무 좋네요. 맛있다.
사실 제가 이렇게 입고 올 곳은 아닌데 누가 봐도 여행객이니까 좀 봐주나 봐요. 드레스 코드 맞춰서 와야 되는데 아, 미안하네. 홍합이 상당히 귀엽네요. 근데 맛있어요. 되게 신선해요. 되게 쫀득쫀득하고 한국 홍합이랑 다른 것 같아요. 진짜 쫀득하네? 너무 맛있다. 여기 홍합집 메뉴가 따로 있거든요. 그것도 먹어보고 싶었는데 혼자라 가지고. Really delicious. 중간에 어떠냐고 물어보셔가지고 <laughs> 너무 맛있다고. 아, 너무 맛있다. 여기 버터에 뭐 좀 섞은 것 같아요. 되게 좀 향이 나고 부드럽고 짭짤해요. 좀 짜긴 짜요. 근데 맛있어요. 제가 오늘은 마지막 날 밤이고요. 오늘 오로라 투어 하러 왔어요. 한국 사람들한테 유명한 데니엘 투어 제가 예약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 하러 가요. 한숨 자고 그리고 메모리 좀 컴퓨터에 옮겨놓고 그러고 나오니까 시간이 딱 되네요. 6시 집합인데 지금 5시 44분이거든요. 2분만 더 가면 도착이라서 오늘은 넉넉하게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 별도 많이 보이고 하늘에 구름도 없고, 그래서 잘하면 날 좋다고 다 볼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오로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 오시는 줄 알고.
아, 예, 저 안 늦었는데. <laughs>
저희가 지금 제일 먼저 왔었는데 여기가 아닌가 아무도 안 계셔.
네.
그쵸, 그쵸. 저도 이거 보면서 뭐 아닌가 했는데 맞네.
여기 또 한국 분들 세 분 또 오셨고
아, 진짜요? 아, 오늘 맞네.
저기도 한국 분들이시고 오늘 약간 한인 투어
야, 그러네.
한 10명, 10명 데려갔지.
한인 투어네.
<laughs>
아하.
구경 많이 하셨어요?
저요? 아, 저 피곤해서 집에 가 잤어요.
아, 아침부터
그 아침부터 그쵸.
예.
열 이제 땀 빼고 오셔서.
예, 저는 할 거 다 해가지고. <laughs>
아,
뭐 하셨어요?
저희는 저기 전망대 올라갔다 왔어요.
아, 오늘 너무 좋았겠다.
아, 잘 보이긴 한데 너무 추워가지고.
좋긴 한데 너무
저는 어제 갔거든요. 진짜 추웠어요.
네. 저는 여기서 추운 건 진짜 아무것도 아니더라고요.
이렇게 추울 줄은 몰랐어요.
오늘도 바람 많이 불었어요?
네, 바람 불고
아니, 바람 불었나? 바람은
잠깐 눈구름 지나가가지고 그때 몸이 막 어니까 올해는 못 보고 또 여기 늦을까봐 내려.
아, 맞아, 맞아.
목도리 여기서 사신 거예요?
아니요, 저 사왔어요.
원래 갖고 계시던 거?
네.
비슷한 디자인이 저기 샵에 있어서.
아, 많아가지고 샵 다니다 근데 되게 무섭다고.
저도 깜짝 놀랐어요. 다 저 같은 거 하고 계시길래.
<laughs>
<laughs>
그래서 현지에서 저 하나 챙기셔서 하나.
그래서 혹시 여기에
Can go to nature in forest. That would be really unfair. So let's make one, and I mean only one, public toilet stop now just after the city, or still in the city after the bridge, because then later it will be, unfortunately, only forest. All other tours just going to their places because they think, yeah, it's no good idea to stop at the gas station because, yeah, it's why to stop and, you know, yeah. So we will be stopping there and then we go to tour. <laughs> Yeah, <laughs> let's make one public toilet stop in 10 minutes. Dear everybody, thank you, thank you so much for your trust, and I'm looking forward to see Northern Lights together with you. Thank you so much for booking FlexiTour. Enjoy our tour.
아, 너무 웃기다. 아, 혼자 오셨어요?
네.
아, 저도 혼자 왔어요.
Okay, dear everybody, let's start with fire.
같이 이야기하는데 심심해서 <laughs> 했는데 오로라는 안 보이고 <laughs> 심심하다.
<laughs>
Aurora will come stronger. I trust it.
와, 너무 예쁘다.
눈으로.
이거 올라오는 그거 맞죠, 그쵸?
아, 예. 아까보다 확실히 경계감이
네. 아, 일단 봤으면 좋겠다.
풍경도 <laughs> 너무 더 선명하고.
<laughs>
투어 한번 하셨어요?
저 처음이에요.
저도 처음이에요.
아, 처음이고 마지막이에요. 막 이것만 쫓아다니기 노르웨이 얼마 안 있어가지고 제가.
아, 진짜요?
예.
저는 이거 보러 와가지고 일단 두 개 예약하고 오고 하루 더 남겨놨어요.
아, 음.
혹시나 못 보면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서.
어, 맞아, 맞아. 근데 오늘부터 날이 며칠간 더 좋대요.
그러니까, 그쵸.
그래서 완전 잘 보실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저번 오기 전 날씨 찾아보니까 자꾸 눈이 일주일 내내 눈인 거예요.
맞아.
그래서 아, 이러면은 큰일 났다.
예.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서 다행히 눈 안 오고 그쳐서 아, 그래도 희망은 기대는 할 수 있겠구나.
음.
<laughs> 그래도 보지.
<laughs> 맞아. 한 생에 한 번 올까 말까인데 가야지, 여기.
네, 오기 힘드네.
언제야?
아니, 저 오늘.
우와, 어머나. 우와. 우와. 그쵸. 와, 얼굴을 넣으시네.
I got it. I'm good. Just put it somewhere.